오늘은 많은 분들이 한 번쯤 겪었거나 앞으로 겪게 될 은퇴 후 연금이어야 해자인디 세금 폭탄이라고요? 하는 이야기 한번 풀어보려 합니다. 아니, 연금은 은퇴하면 나라에서 그냥 주는 돈 아니어라? 매달 통장에 꽂히는 돈에 세금까지 붙는단가? 이런 말들 자주 듣고 있소. 그 말들 속에는 억울하고 어리둥절한 마음이 다 담겨 있지라잉. 나도 현장에서 은퇴자분들 만나보면 이 연금, 세금 문제 땜시 속앓이 하신 분들 참 많아 불더라고요잉. 오늘은 사례들을 토대로 왜 그런 일들이 생기는지, 또 어떻게 피해야 하는지 하나하나 풀어드릴게요잉. 왜 연금 받는디 세금까지 물어야 한단가? 먼저 구조부터 알아보자고요잉. 우리가 은퇴하고 받는 연금은 보통 네 가지 종류로 나뉘어요. 국민연금, 공무원이나 군인, 사학연금 같은 공적연금, 퇴직연금 아이알피, 디씨형, 디비형 등 개인연금 저축이나 연금보험. 이 중에서 국민연금은 일정 금액 넘으면 세금 매겨지고 공무원연금은 거의 다 세금 붙는다고 보면 돼요잉. 퇴직연금이나 개인연금도 받는 방식 따라 세금이 달라져 불어요. 문제는 요즘 사람들은 연금 하나만 받는 게 아니어요. 국민연금에 퇴직연금 얹고 거기다 개인연금까지 받다 보면 다 합쳐서 종합소득으로 잡혀 불어가잉. 그러면 소득세율이 훌쩍 올라뿌는 거지라. 실제로 연금 받고 세금에 당황한 사례들. 사례 일 연금 받았는디 왜 국세청서 편지가 오냐고요? 정희자님 육십 세은 공무원으로 정년 퇴직하신 분이시여요. 매달 공무원연금 백팔십만 원, 국민연금도 받고 개인연금도 좀 있단께요. 연간 합치면 대충 삼천만 원은 되지라잉. 이 정도면 살만하지. 근디 어느 날 국세청서 종합소득세 신고하라고 편지가 왔다요. 나 일도 안 하고 사업도 안 하는디 뭐시여? 바로 이 세 가지 연금이 다 합쳐져서 이천만 원 넘어서 그런겨. 세금 대상이 돼불어서 그런 거지라잉. 게다가 연금 소득이 많아지면 직장가입자에서 지역가입자로 바뀌면서 건강보험료도 덩달아 오르고야 말아불어요. 정희자님은 처음에 매달 이백오십만 원 받는다고 좋아하셨는디 세금, 건보료, 요양보험료 다 떼고 남은 백팔십만 원 남더라는겨. 생각보다 한 달에 칠십만 원이 줄어뿌니께 황당했조잉. 그럴 줄 알았으면 수령 방식부터 잘 알아봤을 낀데 말이여. 사례 두 개인연금이람은 세금 안 붙는 줄 알았는디 이진욱님 오십팔 세은 자영업 접고 은퇴하셨는디 개인연금 저축에 꼬박꼬박 십 년 넘게 넣었단께요. 그래서 요즘은 매달 이십만 원 받아 쓰고 계셔요. 근디 말이여.
이게 또 세금 문제가 생겨불었어요. 개인연금저축은 원래 오 점 오 퍼센트 분리과세 혜택이 있은께 잘만 받으면 부담이 적은디 조건이 있단께요. 오 년 이상. 그리고 연 천이백만 원 이하로 받아야 혜택을 받는디 이분은 사 년 만에 다 받기로 해푸셨는 거라잉. 그람은 일반 소득세율로 세금 매겨불제. 결국 훨씬 많은 세금 냈지라잉. 상품 가입할 때 자세히 좀 들을 걸 그랬어요잉. 그때는 몰랐는디 이거 기간 설정 하나 잘못하면 골치 아퍼불어. 사례 삼. 퇴직연금 한꺼번에 받았는디 세금이 무려 육백만 원? 최정호 님 육십일 세은 퇴직하면서 퇴직연금 계좌 아이알피에 있는 칠천만 원을 그냥 한꺼번에 받았지라. 쥐고 있는 게 속 편하지 싶었는디 다음 해 세금 폭탄 맞았단께요. 퇴직연금을 일시금으로 받으면 퇴직소득세가 부과된다잉. 거기다 한 번에 받으면 누진세가 적용돼서 더 크게 나가불제. 차라리 십 년 이상 나눠 받거나 연금처럼 받았으면 세금 삼십 퍼센트 이상 아낄 수 있었을 텐디 말이요. 그 돈이 내 돈인 줄만 알았는디 알고 보니 국가랑 반띵하는 셈이었단께요. 왜 자꾸 이런 일들이 생긴다요? 대부분 분들이 세금은 그냥 나라가 알아서 처리해주는 줄 알고 연금 받으면 끝이라고 생각하시는디 그게 아니여라잉. 연금은 은퇴한 후에 생기는 소득이어요. 그리고 연금마다 세금 붙는 방식이 다 다르고 어떻게 받느냐에 따라 실수령액이 확 바뀐다잉. 정부나 연금공단이 다 알려주면 좋을 텐디 그건 또 본인이 알아서 챙겨야 하니께 더 미리미리 준비해야 되는 것이지라. 전문가가 추천하는 연금 세금 피하는 요령 네 가지. 첫째, 받는 연금 다 합쳐서 총합 기준으로 계산해 불어야 함. 개별 연금만 보면 과세 안 되는 것 같아도 다 합쳐보면 기준 넘겨서 세금 대상될 수 있다잉. 둘째, 연금은 되도록 분산해서 받아야 혀. 퇴직연금이나 개인연금은 한꺼번에 받지 말고 십 년 이상 나눠 받으면 세금 훨씬 줄어든다잉. 셋째, 개인연금은 무조건 오 년 이상, 연 천이백만 원 이하로 이 조건 충족해야만 분리과세 혜택 받는다잉. 조건 안 맞으면 일반 소득세율로 확 올려붙는다. 넷째, 은퇴하기 십이 년 전에 세금 시뮬레이션 꼭 해보자잉. 국세청 홈택스나 금융기관 통해 미리 계산해보면 나중에 놀랄 일도 줄어든다잉. 받기 전에 점검해봐야 쓰지라. 마무리. 은퇴는 이제 돈 받는 일이 아니라 어떻게 받느냐가 훨씬 중요한 시대가 돼버렸지라잉. 그냥 연금 많다고 좋은 게 아니어라. 연금을 지키면서 받는 법까지 알아야 진짜 준비된 노후지라. 우리 모두 국가한테 뜯기지 말고 내 연금은 내 손에 꽉 쥐고 살 수 있도록 미리미리 챙겨봅시다잉.